매일 고객님이 보내주시는 식사 내용에 대한 인증샷은 고객님의 다이어트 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며 고객님에게도 강한 의지를 불러일으켜서 다이어트 일일사에서 진행하는 다이어트 성공을 이끌 수 있습니다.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매일 식사나 간식, 디저트, 회식 등 드시는 모든 음식에 대한 인증샷을 다이어트 일일사로 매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이어트 일일사에서 당신을 응원합니다. 먹는 식단이 달라지면 우리 몸은 많은 고통을 느끼면서 체질 변화를 예고해줍니다. 다이어트로 체질 변화되면 성격이나 성향도 달라지죠. 변화될 당신을 위해 오늘도 정리를 잘 하시고 내일을 준비하세요. 다이어트 일일사 파이팅! 바디 일일사 다양한 프로그램도 추가로 이용하실 수 있어요. 체지방 개선과 탄력 있는 몸매를 위한 다이어트 일일사, 근력 향상을 위한 피트니스 일일사, 유연성, 다이어트 향상을 위한 필라테스 일일사, 유연성, 다이어트 효과를 위한 댄싱 일일사, 근력 이완과 자세 교정을 위한 마사지 일일사, 정말 다양하죠. 정말 착한 가격, 종목별 월 이만 원으로 즐겨보세요.